이번 알리 광군제 자전거 타는 분이라면 이 세 개는 꼭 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UPPEL 텐 인 원 자전거 라이트. 자전거 탈 때 꼭 필요한 전면 램프 기능은 기본 핸들에 장착해서 전화 홀더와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 지능형 감지 기능으로 자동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니 알아서 척척해줘서 속이 다 시원해요. 배터리 전력 공급 방식이라 충전도 간편하고 자전거 벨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여러모로 실용적이에요. 사이클링 중에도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이건 그냥 멀티 괴물템이에요. 전면 라이트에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탑재, 음악 들으면서 라이트 밝기까지 조절 가능하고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있어서 캠핑용으로도 최고예요. 두 번째 바로 이 TOWILD 디엘 일이공공 에스 자전거 라이트. 어두운 밤길에서도 앞을 환하게 밝혀주는데 보행자에게 눈부심을 주지 않으니 너무 좋던데요. 아이피엑스 육 방수 등급이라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고 지능형 감지 기능 덕분에 편리하게 켜고 끌 수 있어요. 오십팔 개의 조광기 파일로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자전거 타는 재미가 더해지네요. 이 강력한 라이트 덕분에 밤을 달릴 때도 마음이 놓여요. 천오백 루멘 밝기로 전방 시야를 완벽하게 확보해줘요. 방수 설계라 비오는 날도 문제없고 모드 변경으로 배터리 효율까지 조절 가능해요. 마지막은 바로 이 GACIRON 육십 엘엠 자전거 후면 화물 랙 라이트. 자전거로 야간 라이딩할 때 어두운 길이 무섭다면 이 라이트만 있으면 걱정 없어요. 최대 육십 루멘의 밝기로 멀리서도 잘 보이는데요. 지능형 감지 기능까지 있어서 브레이크 시 자동으로 켜져 안전을 챙겨주니 정말 좋던데요. 아이피엑스 오 방수라 비오는 날에도 문제없고 충전 한번 하면 최대 백 시간 사용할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 자전거 뒤에 달아주면 부피가 살짝 큰 감은 있지만 안전엔 그만한 가치가 있어서 꼭 추천해요. 육십 루멘으로 뒤쪽 안전등 역할 완벽합니다. 적색 엘이디가 선명해서 야간 후방 시인성 최고예요. 요약하자면 음악 플러스 밝기는 UPPEL 시야 플러스 안정성은 TOWILD 안전 플러스 가시성은 GACIRON. 이번 광군제 한정 세일 중입니다. 라이더라면 지금이 바로 장비 업그레이드 타이밍이에요. 놓치면 일 년 기다립니다.